스무스하게.
이건 되겠어, 그러면? 와!
스무스하게. 알겠? 알겠?
아유.
하나는 맞췄다. 나이스, 나이스.
진짜 그냥 깻잎이네, 깻잎.
야, 왜 이렇게 두껍게 친 거야?
아, 근데 이렇게 치는 애한테 질 수 없다, 진짜. 아니.
좀 치고 말해. 아! <clears throat> 치고 말해. 나이스. 아, 씨.
오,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맞았어!
좋은데? 좋은데?
Whiplash!
좋은데?
Whiplash! 아!
얇게. 좋았어. 좋았어.